안녕하세요. 6시 내 다육입니다. 짜자잔. 너무나도 또 예쁜 다육이들이 한 식구 데리고 왔습니다. <laughs> 엄청 푸짐해 보이는 것 같은데요. 사실 몇 가지는 안 되거든요. 예, 그리고 정말 가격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제가 이거가 포함되어 있는 그 영상은 제가 링크를 달아 놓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 광주에 있는 몽이네 다육 다녀왔는데, 시간이 며칠 지나기는 했는데, 한번 저가 산 거를 네, 이제 참고하실 분들은 영상 봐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홍등입니다. 홍등. 여러분, 제가 홍등을 계속 사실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사실 저는 홍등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홍등이 얼마나 예쁜 다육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예전에 이런 정도의 홍등이면 여러분 정말 10,000원 정도씩 주고 샀는데, 요즘에 홍등이 진짜 가격이 너무 저렴해졌어요. 얘네들이 잎꽂이가 정말 잘 돼서 잎꽂이를 정말 대량으로 했었던 농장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이제 잎꽂이 다육이들이 대량으로 이제 많이 풀리기 시작하면서 가격이 정말 좋아졌는데, 요거 제가 한 포트에 다 3,000원씩 주고 사왔거든요. 요거는 제가 지금 세 포트를 사가지고 왔는데, 똑같은 화분 찾아가지고 요거 저는 합식 안 하고 삼총사로 따로따로 하나씩 다 키워주려고 요거를 해놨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laughs> 저도 따라쟁이에요. 농장 다니면서 다른 분들이 예쁘게 해놓은 거 보면, 아, 나도 저거 저렇게 해야 되겠다, 이런 거 따라쟁이 많이 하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또 하나가 요거 이제 슈가베이비입니다. 제가 슈가베이비도 한 2번 정도 도전을 좀 했었는데, 요게 여름에 조금 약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자구들이 진짜 잘 나오는 품종이어가지고 요 슈가베이비는 이게 뭐랄까 정말 포기가 안 되는 다육이 중에 하나이잖아요. 이번에 몽이네 다육에 갔는데 이거가 지금 19,000원 이었었나? 제가 며칠 지나가지고 살짝 그랬던 것 같은데 밥이 이렇게 많아요. 제가 얼마 전에 이런 다육이들을 키핑장에서 봤는데 또 너무 키우고 싶은 거예요. 아, 예. 이게 정말 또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오고요. 키우다 보면 얘네들도 줄기가 생기는데 약간 폭포수가 흘러내리는 것처럼 키울 수 있는 정말 멋스러운 아이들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묵어지면 아주 또 색감들이 너무 좋아지니까 진짜 너무 예쁘죠? 예, 제가 이제 데리고 온 것 중에 요게 이제 제일 비싼 아이. 돈 많이 안 썼어요. <laughs> 생각보다 돈을 많이 안 썼습니다. 요거는 둥근이 비치 후리데입니다. 이게 이제 피치 프라이드라고 이제 부르는 건데, 아, 피치 프라이드라고 하면 또 다른 품종일 것 같아서 저도 꼭 얘기할 때 그냥 둥근이 비치 후리데라고 얘기하게 되더라고요. 요거가 여러분 진짜 대박. 이거 3,000원 주고 샀거든요. 이거 보세요. 이제 이거 외두도 있었고 2두짜리도 있었는데 이거 두 개, 이거 하나에 3,000원씩 사가지고 왔어요. 너무 대박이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이제 군생도 군생이지만 가격이 좋은 아이들은 뭐 1,500원, 2,000원 이렇게 살 수 있는 다육이들도 아직도 여전히 많이 있어서 군생 부러워하지 마시고 이런 거 잘 사잖아요. 요거 이렇게 다 모아가지고 여러분 심어주시면 너무 예쁘겠죠? 이게 또 가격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이것도 못 지나치겠더라고요. 여기에다가 아 진짜 종류는 많은데 <laughs> 돈 많이 안 썼어요. 요거 엘린 요것도 묵은둥이 엘린인데 이것도 3,000원이었거든요. 묵은둥이 엘린도 3,000원이었고 요거는 지금 이제 말간인데 여러분 말간이 세상에 제가 농장 갔는데 이 말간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이 말간은 7,000원이었거든요. 아 정말 말간이 뭐 가격도 너무 좋아졌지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입장이 이거 뭐야 이게 예전에 그 말간인가 싶을 정도로 입장수가 정말 많은데 아무튼 이거 뭐 너무 수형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리고 요거 블루엘프는 세상에 블루엘프는 여러분 이건 또 더 대박이잖아요. 이게 지금 1+1으로 해가지고 5,000원 주고 사왔거든요. 근데 거기 몽이네 다육 농장 갔더니 이게 지금 블루엘프가요 다 이렇게 생긴 거예요. 자구들이. 이게 진짜 여러분 뭡니까? 이게 대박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지금 무슨 일입니까? <laughs> 자구들이 지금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 지금 1+1이어가지고 5,000원에 이런 거 두 개 가지고 왔어요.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궁금하시니까. 요거 보세요. 요것도 너무 예쁘죠? 이거 보세요. 이걸 지금 1+1에 5,000원 주고 사왔단 말이죠. 겨울에는 뭐 겨울 내내 이제 분갈이 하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요거 이렇게 했고, 그리고 이제 제가 몽이네 다육 갈 때마다 그 이제 키핑장에서 다육이 키우시는 분이 계시는데 가끔 이제 농장에서 영상을 이제 준비하셔가지고 이분의 그 다육이를 가끔 제가 이제 영상에 담아서 이렇게 판매하는 거 조금 도와드렸었는데 요거를 또 선물로 하나 주셨네요. 마리아 금인데 얘네들은 그 철화였었던 것 같은데 철화가 풀리면서 요렇게 요거를 또 선물로 하나 받아오지 않았겠습니까? 아, 너무 예쁘죠? 요 아이들도 또 그냥 크게 크게 키우면 너무 멋스러운 아이가 또 마리아 금인데, 아, 요렇게 여러분 정말 또 많은 아이들 데리고 왔습니다. 근데 이제 농장에서 많다 많다 이제 골랐는데 사실 데리고 오면 그렇게 많지 않아요. <laughs> 그리고 얘네들 이렇게 또 두 포트지만 하나씩 안 심고 다 또 합식하잖아요. 그러면 사실 여기에서 이렇게 해도 화분 몇 개 안 나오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슈가베이비, 네, 슈가베이비처럼 여름에 조금 약한 품종들은 저는 뭐 가을 겨울에 구입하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뿌리가 이제 딱 정리가 되면 내년 봄 여름에 아주 자리를 잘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요렇게 또 아무튼 데리고 왔습니다. <laughs> 너무 좋지요? 제가 이제 자랑이라기보다 저도 이렇게 이런 게 힐링이 되더라고요. 다른 분들 사가지고 오시는 거 구경하는 그 재미가 좀 있지 않겠습니까? 다육맘들은 다 그러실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또 예쁜 아이들 데리고 온 거 구경시켜 드리려고 언박싱 영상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댓글란에 요런 거 참고하셔서 혹시라도 영상 한번 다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